오월 이십구일 방해받지 않는 관계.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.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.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. 곧 주님의 속성에 따라 구하라는 것이지 예수님의 이름을 무슨 마술처럼 사용하라는 것이 아닙니다. 이는 그날에 너희는 나와 매우 친밀해져서 나와 하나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. 그날이란 미래의 어느 날이 아니고 지금 현재를 의미합니다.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는 말씀도 주님과 우리의 연합이 완전하고 완벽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뜻입니다. 이 의미는 우리 인생에 외부적 곤경이 없을 것이라는 뜻이 아닙니다. 주님이 아버지의 말씀과 생각을 알았던 것 같이 주님께서 성령 세례를 통해 우리를 하늘로 올리셔서 하나님의 계획들을 우리에게 보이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. 그날은 하나님과 성도들의 관계에서 아무 방해가 되는 것이 없는 날입니다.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존전에서 흠없이 서 계셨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 세례의 강한 능력에 의해 그와 같은 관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. 주께서 당신께 주시리라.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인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인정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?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의 능력에 의해 또한 이 땅에 보내신 성령에 의해 우리는 아버지와 그러한 관계로 들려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자유로운 선택을 통해 하나님의 완벽하신 주권적인 뜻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높여진 그러한 놀라운 위치에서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주님의 속성에 따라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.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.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권자가 되셨음을 친히 증거하는 것입니다.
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신 예수, 날 위해 죽으신 그 사랑 알겠네. 십자가 구원이 나의 소망이라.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리라. 예수 이름으로 내가 살리라. 오직 주의 능력으로 나 기뻐하리라. 주를 위한 고난을 예수 이름으로 내가 살리라. 오직 주의 능력으로 나 바라보리라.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의 능력. 아버지 그 큰 사랑 내가 믿을 때에 연약한 나의 힘 강건케 되리라. 내 모든 시련을 주께 감사하며 십자가 보혈로 승리하리라. 예수 이름으로 내가 살리라. 오직 주의 능력으로 나 기뻐하리라. 주를 위한 고난을 예수 이름으로 내가 살리라.
오직 주의 능력으로 나 바라보리라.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의 능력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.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.